안녕하세요. 해외선물 매매 도우미 방송 차트 읽어주는 여자 잼나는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크루드오일 차트 보면서 매매 팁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크루드오일 가격 사십육 점 칠칠이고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매매창과 차트창의 가격이 일치하는지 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는 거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매매가 진행이 돼서 계약이 체결이 되게 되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수익 설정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수익 설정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매매하시기 전에 체크해 보셔야 될 것들, 지금 현재 크로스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체크를 좀 해보시고 매매 진행을 하시면 좋겠고요. 어쨌건 지금 상태에서는 데드 크로스 상황에서 십이평선이 돌파돼서 이십이평선까지 돌파된 이후에 상승을 했다가 매도 신호가 하나 나오고 또 직전에 생성된 보조 신호 밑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잼나는걸 매매는요, 대박 매매를 꿈꾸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를 하셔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수익을 가져가시길 원합니다. 크로스 상황이 데드 크로스면 항상 매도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매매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 캔들, 캔들이 시작하고 나서 이 분이 경과된 이후에 이십칠 분에 떨어진 캔들이겠죠. 이십구 분이기 때문에 이 분이 경과된 이후에 나오는 신호들은 받아서 매매하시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삼십 분의 캔들이 떨어지고 나서 그 캔들이 주는 신호를 따라서 잼나는걸 매매법 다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매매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 진입이 되고 나시면 수익 설정 먼저 하시고요. 예, 손절자리는 그 다음에 설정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크로스 상황이 골든 크로스로 살짝 바뀌었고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매수 신호를 위주로 매매를 하실, 하시도록 하셔야 됩니다. 직전까지는 데드 크로스 상황이었기 때문에 매도 신호를 좀 먼저 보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고요. 크로스 상황 따라서 지금은 골든 크로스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크로스가 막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매수 신호가 나오면, 예, 매수 신호가 나오면, 예, 매수 신호가 좀 전에 나왔네요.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사십육 점 칠육, 사십육 점 칠육 가격에 매수 쪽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체결되었습니다.
자, 매수가 진행이 되고 나면 열 틱을 수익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자동 수익 설정을 일단 해놨는데요. 수익 설정을 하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 매매가 수익 설정, 내가 설정한 수익 설정 자리까지 가기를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항상 그 다음 캔들에서도 마찬가지고 반대 신호가 나오면 항상 청산을 하셔야 되겠고요. 지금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 쪽으로 진행을 했는데 그 전 캔들의 고가를 뛰어넘지 못하면, 뛰어넘지 못하면 고가까지만 수익을 잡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매수 신호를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다음 캔들이 매도 신호를 주면 당연히 청산을 하셔야 되겠고요. 매수 신호를 보고 진입을 했는데 이렇게 음봉이 되게 되면 여러분들은 바로 수익을 정정을 좀 하셔야 됩니다. 정정을 수익 정정을 좀 하셔야 되고요. 수익을 어떻게 정정을 하시냐. 이 캔들이 진입한 캔들이 음봉이 되게 되면 음봉이 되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바로 여러분들이 수수료 확보 정도만 하시게 예, 이렇게 정정을 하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이 수수료 수익 자리는 빼셔야겠죠. 끌어서 왼쪽으로 화면 밖으로 내보내면 정정이 됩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요번 매매는 요번 매매는 이렇게 정리가 되도록 하셔야 됩니다. 다시 매수 신호가 나와서 올라간다고 해서 수익 자리를 지금 설정한 수익 자리를 빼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익 설정을 해 놓으시고요. 여러분께 차트에서 나오는 이 캔들의 움직임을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매수 신호나 매도 신호, 예를 들어서 매수 신호 같은 경우에는 이 십이평선, 핑크색 이평선에, 핑크색 이평선에 아래쪽에서 나오는 매수 신호를 잡도록 노력을 하시면 좋겠고요. 매도 신호는, 매도 신호는 핑크색 위쪽에서 나오는 매도 신호를 잡도록 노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매수 시그널을 듣고 매수 쪽으로 진행을 했는데 지금 음봉이 됐어요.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수익 설정 그 요, 요 캔들이 최고 많이 갔던 요 자리, 예, 요 자리까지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칠칠짜리네요. 칠칠짜리 형성이 된 칠칠짜리. 근데 그 전 캔들의 고가까지만 제가 지금 설정을 해놨고요. 요 고가를 못 뛰어넘거나 진입한 캔들의 고가까지만 수익 설정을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청산을 좀 하시면 되겠고요. 수수료 확보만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 전 캔들의 고가까지 수익을 지금 설정을 해놓고 있고요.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도 다음 캔들이 매도 신호를 보여주면 당연히 매도 쪽 신호가 보여지면 매수 시그널을 듣고 진입을 했기 때문에 매도 신호가 보여지면 반드시 수익이든 손실이든 청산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저는 사십육 점 칠팔 가격까지 수수료 확보 차원에서 두 틱 정도까지 수익을 놓고 있고요. 네, 수익을 놓고 있고 청산이 되면 수익자리 변경은 하지 않습니다.
체결되었습니다.
다 이렇게 해서 이익 설정을 해놨더니 이렇게 또 네, 요거를 진입신호로 보고 이렇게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시면 여러분들은 웬만하시면 이런 거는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손으로 직접 체결시키고 손으로 직접 예, 청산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데 조금 더 원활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입한 캔들 신호를 보고 정확하게 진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봉이 된다고 해서 너무 당황하시지 마시고요. 저처럼 좀 전에 제가 예, 처리했던 것처럼 그렇게 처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십육 분에 다음 캔들 떨어질 거고요. 골든 크로스 상황이기 때문에 뭐만 잡는다? 매수 신호만 잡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신호는 보조 신호에 의해서 보조 신호가 만들어지고 보조 신호를 돌파하면 매수. 예, 지금 보조 신호 떨어졌고요. 보조 신호 가격이 사십육 점 칠칠입니다. 그럼 칠십칠이 돌파되는 걸 확인을 하시고 칠십칠이 돌파되는 게 확인이 된다는 거는 칠십팔을 찍었다는 얘기겠지요. 네, 칠십팔 가격을 찍으면 칠십칠 가격에 주문을 넣습니다. 보조신호 가격에 주문을 넣습니다. 분들이. 그래서 화살표 신호는 그 화살표 신호가 보여지는, 보여지고 나서 그 캔들의 시가에 주문을 넣는 거고요. 나머지 네 가지 매매법은, 네 가지 매매법, 세 가지 매매법은 일정한 가격이 붕괴가 되거나 돌파할 때 그 가격에서 이평선 돌파는 이평선 가격, 보조신호 돌파는 보조신호 가격, 저항선 지지선 돌파는 돌파나 붕괴는 그 저항선 지지선 가격에 매매를 하시고요. 고점 저점 매매는 조금 틀립니다. 고점 매매나 저점 매매, 고점 매매일 경우는 고점을 갱신한 새로 고점을 찍은 캔들의 다음 캔들에서 찍은 캔들의 종가가 돌파가 되면 매수. 저점 매매는 새로 저점을 갱신한 캔들의 종가가 붕괴가 되면 그 종가 가격에 매도 쪽으로 진입을 하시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항상 매매는 정확한 걸 확인을 하고, 제가 지금 삼십육 분에 이 캔들이 형성이 됐는데 보조신호 돌파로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보조신호 가격을 돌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분 안에 돌파가 되지 않으면 보조신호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고요. 그러면 요 캔들에서는 지금 현재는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골든크로스이기 때문에 항상 매수가 유리하다는 걸 좀 유념해 두시고 매매를 하시고요. 가격이 이렇게까지 떨어졌다 꼬리를 밑꼬리를 이만큼 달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양봉이 올 거라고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가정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화살표 신호는 되도록이면 매수 화살표 신호는 핑크색 선 십이평선 밑에서 나오는 매수 화살표 신호를 보시고 매수를 잡으시면 훨씬 더 유리하겠고요. 매도 화살표 신호는 십이평선 위쪽에서 나오는 예, 매도 화살표 신호를 잡고 진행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 매매에 조금 더 수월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십구 분에 캔들 떨어질 거고요.
매수신호 발생.
보조 신호와 이렇게 신호가 화살표 신호가 공존할 경우에는 항상 화살표 신호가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칠 일에서 아까 매수 신호가, 매수 시그널을 확인했기 때문에 칠 일 가격에 매수 쪽으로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자, 매수 신호, 매수가 체결이 되고 나면 수익은 오후 시간이기 때문에 대략 한 열 틱 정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면 되겠고요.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손절은 한 이십 틱 정도 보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주문을 넣어놨는데 삼십구 분에 떨어진 캔들이기 때문에 사십일 분까지 체결을 안 시켜주면 당연히 주문을 취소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예, 잼나는걸 실, 해외선물 실전 매매 함께 해보고 있고요.
매수신호 발생.
네, 이제 매수가 체결이 됐고요.
체결되었습니다.
열 틱에다가 수익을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틱 수익 설정을 했고요. 이 캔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다음 캔들이 반대 신호를 보이게 되면 반대 신호 가격에, 예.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그리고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중에는 항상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가 근처에다가 수익을 열 틱까지 못 가고 그 다음 캔들이 형성이 돼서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 신호 가격에 청산하실 준비를 항상 하셔야 돼요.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수익 청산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매수신호 발생,
이 캔들에서 지금 예, 팔 일까지 못 가고 다음 캔들이 매도 신호를 주거나 수익이 당연히 목표 수익까지 가서 수익을 주면 좋겠지만 사십이 분의 캔들 떨어질 거고요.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 불안하다 그러면 다섯 틱 정도 지금 현재 가격에 청산을 하셔도 좋습니다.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물론 청산이 되면 위에 거 수익은 당연히 빨리 빼셔야겠죠.
매수신호 발생,
네, 팔 일까지 수익 설정을 해놨고요. 저는 만약에 그 다음 캔들 사십이 분에 떨어진 캔들이 반대 신호인 매도 신호를 주게 되면 매도 신호를 주게 되면 저는 그 자리에서 청산을 할 겁니다. 반대 신호에서는 반드시 청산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수신호 발생,
네, 지금 어쨌건 지금 상황에서도 나는 일곱 틱만, 여섯 틱만 수익을 가져가야겠다 그러면 수익 청산하시고 위에 있는 거 빠르게 또 올라가서 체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걸 빼시고 수익 청산을 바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그래서 항상 수익을 매매가 진행이 되시고 나면 수익 청산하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누르셔서 현대 가격에 아니면 웬만하시면 지정가에 사십이 분의 캔들이 떨어질 거고요. 네, 떨어졌고요. 매도 신호가 나오면 사십육 점 칠칠 가격에서, 예, 매도 신호 나왔죠?
매도신호 발생,
칠십칠 가격에서 여러분들은 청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반대 신호, 만약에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 가격에서 매도 신호로 진입을 하셔야겠죠.
매도신호 발생,
이렇게 해서 수익 확보를 해가시는 방법. 다섯 틱까지만 수익 확보를 하셔야겠다. 그러면 다섯 틱짜리에서 수익 청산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내가 목표 수익을 잡아놓은 자리, 목표 수익을 잡아놓은 자리까지 가지 못하고 이렇게 반대 신호가 나오면 반드시 청산하셔야 된다는 거.
매도신호 발생, 체결되었습니다.
수익 청산 됐고요. 신호에 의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신호에 의해서 청산을 하셔야 됩니다. 골든크로스 상황이기 때문에 골든크로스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아 그냥 놔둘 걸 팔 일 가격까지 갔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반대 신호에서는 반드시 청산을 하셔야 됩니다. 매매 팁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신호에 정확하게 매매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체결이 되고 나면 수익 먼저 설정을 하셔야 되고, 그 캔들에서, 그 캔들에서 수익을 주지 않으면 매수로 진입을 했는데 그 캔들이 매도로 완성이 됐다. 진입하는 정확한 자리에 진입만 했다고 그러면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는 한 틱이나 두 틱 정도 수수료 챙겨서 나오실 수 있는 자리 정도에다가 수익 설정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매매 진행을 하시면 좋겠고요. 여기서 매도 신호가 안 나왔다고 그러면 모르는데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에 또 매도 신호로 아래로 빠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항상 여러분들이 반대 신호에는 반드시 청산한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매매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음봉으로 마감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핑크선 밑에서 나오는 매수 신호를 잡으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시 또 매수 신호를 주면 매수 신호를 잡고 매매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하시지 마셔야 될 거, 주의 당부 말씀드릴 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청산을 한 캔들에서는 다시 진입하지 않는다는 거. 네. 일명 스위칭이라고 하죠. 스위칭 절대 하지 마시고요. 매수로 해서 수익이 나서 청산이 됐다. 그 캔들을 다시 또 매수 진입을 하거나 매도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매도신호 발생.
그거는 꼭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팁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도신호 발생.
예, 지금 화살표 신호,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 캔들은 매도 신호로 완성이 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매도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예, 지금 매수 신호 나왔죠? 네, 매수 신호 핑크선 밑에서 나왔으니까 잡으셔도 무방하겠고요. 어쨌건 골든 크로스니까 매수와 매도 신호가 공존을 하면 매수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유튜브 잼나는걸 방송에서 오후 일곱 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세 시까지 여러분과 함께 음성 지원되는 차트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매매법도 함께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정확한 자리에 진입하는 법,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실패하실 확률이 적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해외선물 매매 팁에 대해서 공유를 한번 해봤고요.
매수신호 발생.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시간부터는 잼나는걸 매매법을 하나씩 정확하게 다시 한번 유튜브 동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매수신호 발생.
지금까지 잼나는 걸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